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여호와로 만족하며 내가 여호와께 감사하리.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새롭게 충만하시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내가 여호와로 만족하며 내가 여호와께 감사하리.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새롭게 충만하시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안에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안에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샬롬! 우리 친구들 잘 지내셨나요? 어, 요즘 우리 코로나가 계속 확산되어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꾸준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는 또 특별히 다 함께 예배를 드리는 온세대 연합 예배였는데 어떻게 예배 잘 드리셨나요? 어, 이 온라인 예배가 계속 꾸준하게 이어짐에 따라서 우리 친구들이 예배에 집중하기 어려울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온라인 예배 참여할 때 조금 이런 마음으로 참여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마음이냐면, 하나님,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만 다른 마음 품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참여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 시간 오늘 다 함께 말씀을 읽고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말씀 읽고 나눠볼까요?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샬롬, 안녕하십니까? 저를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삭이라고 합니다. 우리 저번에도 한번 뵀었지요. 저에게 요즘 큰 고민거리가 있습니다. 저에게는 첫째 아들 에서가 있고 둘째 아들 야곱이 있는데 글쎄 우리 둘째 아들 야곱이 에서도 속이고 저도 속이고 글쎄 그 장자의 축복을 훔쳐버렸지 뭡니까? 아이고 아이고, 너무나 큰 잘못을 저질렀어요. 이렇게 큰 잘못을 저지른 우리 야곱을 하나님께서 만나 주셔야 할 텐데 참 걱정입니다. 아이고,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하면 좋아. 에서가 화가 많이 난 것 같아요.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나게 생겼어요. 잘못하면 우리 야곱이, 어휴, 생각하기도 싫어. 야곱아, 야곱아, 얼른 와봐. 아휴. 야곱아, 이제 엄마 말을 잘 들어야 한다. 너는 이 길로 얼른 짐을 싸서 떠나야 해. 이제 네가 떠나면 엄마도 아빠도 못 만나겠지만 네가 가는 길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꼭 기도할게. 야곱아, 잘 듣거라. 다급하니 내가 한 번만 말할 것이니 잘 듣거라. 내가 네게 축복했으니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내가 꼭 기도하마. 너는 이제 이 브엘세바를 떠나서 밧단 아람으로 가거라. 거기 가면 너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빠, 그러니까 외삼촌인 라반이 있을 것이야. 거기서 그 라반의 집에 들어가서 그의 딸들을 아내로 맞아서 살았으면 좋겠구나. 시간이 없어. 지체하지 말고 어서 가거라. 어서 가거라. 내가 너를 위해 꼭 기도하마. 사랑하는 친구들, 야곱은 아주 커다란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장자권을 훔친 것이죠. 그 일 때문에 집안의 분위기는 완전히 쑥대밭이 되었어요. 그리고 화가 난 형 에서를 피해서 야곱은 밧단 아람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었죠. 큰 잘못을 저지르고 도망치는 야곱. 밧단 아람으로 도망치는 야곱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큰 잘못을 저질렀으니 아주 큰 벌을 받게 될까요? 으아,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붙잡혀서 죽게 되면 어떡하지?
아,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 곁에 있었을 땐 이런 근심도 없고 걱정도 없었는데 혼자 떠돌이 신세로 살아야 하니까 아, 벌써 근심과 걱정이 밀려오는구나. 그리고 또 내가 밧단 아람까지 가지 못하면 어떻게 하지? 가다가 산적이라도 만나게 되면? 아니면 사자나 무서운 곰 같은 짐승을 만나게 되면 어떡하지? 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밧단 아람을 향해서 도망치는 야곱. 야곱의 마음은 불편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아주 큰 잘못을 저지르고 도망치는 신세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야곱의 마음이 얼마나 불편했을까요? 혼자 걷는 그 길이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야곱은 밧단 아람을 향해서 계속 걸어가다가 쉴 수 있는 곳을 한 군데 발견하게 됩니다. 마침 또 해가 저물어서 자고 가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야곱은 근처에 있는 돌 하나를 주워들고 베개로 삼아 잠을 청하기 시작합니다. 아, 이 돌이라도 베개로 삼고 잠을 자야겠다. 잠을 많이 자야 내일도 걸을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지? 아, 마음이 불편해서 잠이 오질 않네. 아, 나는 얼마나 더 방랑 생활을 해야 될까? 밧단 아람까지나 갈 수 있을까? 이 돌을 보니까 참 내 신세 같구나. 이 딱딱한 돌처럼 내 마음은 굳어져 버렸고, 이 거칠거칠한 돌처럼 내 인생도 거칠겠지. 아, 이제 내 인생은 어떻게 될까? 야곱은 그 거칠고 딱딱한 돌베개를 베고 뒤척뒤척거리다가 잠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꿈에서 아주 신기한 광경을 보게 됩니다.
야곱아, 야곱아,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앞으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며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 아니 이게 무슨 꿈이지? 아니 무슨 꿈이 이렇게 생생한 거야? 진짜로 하나님이 계신 거였구나. 하나님이 다른 데 계신 곳이 아니라 여기 함께 계셨어. 내가 누워있을 때 여기 함께 계셨던 거야. 지금 내가 있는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었고, 지금 내가 있는 이곳이 하늘의 문이 있는 곳이었어.
그래, 이 돌을 세워서 이름을 베델이라고 짓자. 하나님의 집, 베델이라고 말이야. 베델, 하나님의 집, 정말 멋진 이름 아닌가요? 그런데 야곱의 상황은 전혀 멋지지 않았어요. 야곱은 지금 큰 잘못을 저지르고 도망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거룩한 하나님, 그리고 죄를 짓고 도망가는 이 야곱의 모습은 서로 너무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전혀 돌아보지 않으실 것 같고 만나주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큰 잘못을 저지르고 도망치고 있는 야곱을 만나 주셨다는 거예요. 찾아오셔서 내가 너를 버리지 않으며 영원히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잘못을 하고 도망치는 야곱을 왜 만나 주셨을까요? 그 이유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사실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신 이유도 아마 그 큰 사랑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그 돌베개를 베고 누워서 자는 야곱의 눈, 야곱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고 계시지 않았을까요? 사랑하는 친구들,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실까요? 마치 그 야곱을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역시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고 계시지는 않을까요? 야곱을 찾아오시고 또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친구들과 저와 선생님들 모두를 사랑하고 계시다라는 그 사실을 잊지 않고 또 돌아오는 한 주를 맞이하면서 우리 하나님 안에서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이 시간 다 함께 봉헌 찬양 드리겠습니다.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아멘.
짜잔! 어린이교회 친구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이야기. 아쉽지만 다음 주 팔 일 주일 예배도 온라인 예배로 드립니다. 몸은 서로 다른 곳에 있지만 우리의 예배가 한 마음으로 주님께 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말씀을 하가하라. 우리 친구들 새벽 예배 잘 드리고 있죠? 새벽 예배가 총 삼십구 일 중 이십 일. 오, 벌써 절반이나 지났어요. 지금까지 열심히 참여했는데 우리 마지막까지 힘내서 같이 말씀을 읽어나가요. 그럼 다음 주 온라인 예배에서 만나요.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